안녕하세요. 네, 미정 씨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
졸업한 지 얼마 됐지?
졸업한 지 지금 3월 달에 입소했거든요.
3월 달에 입소해서 그러면 한 2달 정도, 어,
네. 4, 5, 6. 3개월 좀 안 된 거죠.
그치, 그치. 그럼 골프장 간지 한 2달 정도 된 거죠?
네.
아, 너무 반갑네. 뭐, 어떻게 오늘은 그냥 쉬는 날이라 놀러 오신 거예요?
쉬는 날이라, 네.
아, 이 선생님 보고 싶어서?
보고 싶어서 왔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우리 간단하게 인터뷰 좀 할게요.
네.
네. 우리 미정 씨는 저기 양성센터 졸업 후에 얼마 만에 번호 받았어요? 그러니까 얼마 만에 그 근무하게 됐어요?
양성센터 졸업하자마자 가서 거의 한 2주 정도 하고 바로 번호표 받았어요.
어, 어, 2주면은 여자치고는 굉장히 빠른 건데?
빠른 편이었었어요.
그러면은 2주 만에 번호 받았는데 지금 여기 양성센터에서 교육받은 게 좀 도움이 좀 됐어요?
그럼요.
음, 음,
여기서 교육 안 받았으면 2주 만에 번호표 받는 거는 뭐 꿈도 못 꾸죠.
불가능하죠.
예, 안 되는 일이죠.
어떤 교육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?
일단 실전에서 클럽 서브하는 게 제일 많이 도움이 되죠.
음,
기본 틀은 알고 가는 거니까 거기에서 이제 디테일하게 하는 것들은 어차피 훈련해야 되는 부분이었던 거니까 예, 그걸 알고 간 게 엄청 큰 도움이었죠.
음. 그러면은 저기 양성센터 졸업생하고 골프장에서 직접 뽑은 신입하고 비교해 보니까 좀 어떤 게 좀 다른 것 같아요?
아무래도 그 친구들은 시간도 일단 너무 길어요.
음, 음. 얼마 만에,
거기서 교육받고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2주 만에 번호표를 받은 거잖아요.
그죠?
근데 그 친구들은 한 2달?
예.
3달까지도 교육받고서, 예, 그렇게 받고서 번호표 늦게 받아서 되게 좀 힘들어했던 그런 얘기를 좀 들었죠.
평균 3달이에요. 거기 골프장에 막상 취업을 해보니까 그 텃세가 되게 심했잖아요.
네. 텃세 있죠. 선배 텃세.
예. 그 텃세를 좀 어떻게 이겨냈어요?
뭐 개인차는 있겠지만 일단 배우러 들어가는 입장이잖아요.
음, 그쵸.
예, 제가 뭐 사회에서 무슨 일을 했건 일단 그건 싹 다 잊어버리고 나는 여기서 일단 초등학생 수준이다.
음,
근데 대학생들이 저를 봤을 때 얼마나 제가 답답하겠어요.
음, 그렇죠.
예, 저는 근데 그런 마음에서 나는 지금 초등학생이다. 이제 그런 마음으로 했어요.
음,
그냥 하루하루.
그 미정 씨가 좀 늦은 나이에 캐디를 시작하셨잖아요.
어우, 많이 늦죠.
네, 그러면은 뭐 힘들진 않았어요?
근데 나이 먹은 거에 대해서 이제 제 스스로가 이제 약간 쫄리는 거죠. <laughs> 네, 그런 부분.
음,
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목표가 정확하게 있었고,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직업으로 전향하는 입장에서 제가 이제 앞으로 향후 뭐 몇 년까지 일을 할 수 있는지 이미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뭐 이것도 이제 개인적인 성향이죠.
네,
그렇게 다른 생각들 좀 안 하는 편이라서 그냥 돈 주고 배워서 여기서 번호표 받고 돈 벌자, 오로지 그냥 저는 그 생각 하나뿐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알겠습니다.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놀러 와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
네.
이게 졸업생들이 놀러 오면은 우리는 너무 고마워요.
아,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 친정집 온 것 같아요. <laughs> 꼭 와보고 싶었어요.
음,
감사하다고 인사 전하고 싶었고.
돈 많이 벌어가지고 저기 부자 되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